좋네. 대박스. 모밍. 너무 이뻐. 오. 2, 3. 따라란. 뭐? 쫄아. 뭐야? 뭐 이름 누르는 거야? 뭐야? 아. 어머, 어머, 어머. 계속. 뭐야 이게? 일단 지금 안 함. 7, 1, 9, 1, 0, 0, 4. 애플 아이디? 오, 오, 대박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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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And it's fine with me, 'cause I've let it slide.
아, 음질 미쳤다.
Don't care if it's Chinatown.
아, 뭐 있었는데, 이거? 뭐였지?
오늘의 메인 제품들. 신제품 시폰 블러 틴트랑 요거는 클라클리오 등 디지털에서 팔리는 프로 무드 팔레트. 컬러가 예뻐요. 웜 톤 분들 찰떡 컬러입니다. 숨은 포인트가 있어요. 까꿍. 간지나는 문구.
아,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
아, 저 브이로그 찍고 있어요.
뭐 하시는 거죠?
아, 여기 우리 빛이 여기 예쁠 것 같아요. 이게 자연광이잖아요.
오, 잘 나온다.
우리 주말캠 나오신 뷰티킹 김은진 과장님. 제 사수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
나의 구세주, 구원자. <laughs> 지금 뭐 하세요?
지금 릴스로 연결할 수 있는 소스를 하고 있습니다.
아, 그 인스타에 올라온 릴스를 주로 찍으셨나요?
아니요, 그냥 하는 척 해보는 거예요. 사실 지희가 다 하고 지현지가 다 했는데 저 오늘 그냥 하는 척 해보는 거예요. 지금 카메라 찍으시잖아요.
<laughs>
카메라 있을 때만 잘하는 편이어가지고
아, 그럼요.
아시겠죠? 봐봐.
실장님도. 어머, 어머.
괜찮지?
좋다. 아주 좋다.
네, 봐봐. 기름져도 찍었다고. 이런 게 뭐다? 인스타 갬성충.
진짜 제인이네, 제인.
봐봐. 주민 들어간다.
절미네, 절미. <laughs>
주민 들어간다고.
네, 음반 감성이네요.
이뻐.
애정이 아주 그냥 넘치시네요, 여기. 진짜 멋있다. 아,
아니, 오늘 흰 바지 입은 거 처음 봤는데, 네, 처음 봤는데 무슨 일이에요?
처음 보셨어요? 아, 저 너무 열심히 모델 챙겨주다가 틴트가 묻었어요. 오늘 이거 처음 산 바지인데.
물티슈 말고 클렌징 티슈로 닦아보세요.
죄송한데 클렌징 티슈인데 안 되는 거거든요. <laughs> 아, 우리 민경. 아, 예뻐.
지금 예쁘다, 예쁘다, 예쁘다.
아론이 오늘 파이팅 넘치셔.
지금 예쁘다.
아, 민경이 진짜 예뻐.
진짜 하얀색이 너무 잘 어울린다.
지금 되게 예쁘다.
지금 알아. 자기도 잘 나오는 거 알아.
지금 맞아.
<laughs> 자기도 알아.
진짜 예쁘다.
뿜뿜.
아, 바람, 바람.
그냥 그렇게 크게 차이 없으면 저쪽으로 갈 거야.
네. 노란 배경이 더 예쁘다, 근데. 여기가 더 상큼해, 뭔가. 민경 너무 잘 나오고 있어요. 확실히 갖고 해도 돼, 이건. 헉, <gasps> 너무 예뻐. 미쳤어. 히힝.
일단 제가 나오면 조회수가 조금 올라갈 것 같아요.
아, 저 고냉이? 고양이 가볼까?
네, 너무 귀여워. 아, 고정. <laughs> 아, 왜 이렇게 웃겨, 고정하는 거. 할아버지들 같아.
아, 어떻게 해야 돼?
그렇게 될 것 같은데? 어. 아, 진짜 웃기네. 오, 야무져.
아, 안 될 것 같아. 안 괜찮아. 아, 웃겨. 아, 난 몰라. 거의 지금 2,000원어치 버린 것 같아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와, 열어볼까요? 아, 저 찍는 거예요?
네,
맛있겠죠?
진짜 오토김밥?
응. 오토가 그래도 살이 그나마 덜 찌는 느낌. 어때?
아, 오토김밥 이번 주에 쓰시겠다. 지금 올려가지고. 맛있다. 아, 진짜 서울숲이 회사니까 맨날 기분 좋게 나오고.
그렇죠. 아, 너무 신기해. 일로 오세요. 아, 귀여워. 슈르.
수루라고 하면 와요?
아니요?
<laughs> 뭐라고 해야 와?
안 하죠.
안 와? 아, 얘네는 가야 돼, 우리가? 오. 우와! 우와, 너무 신기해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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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너무 잘 다룬다, 정현씨.
아이, 싫어.
응. 나한테도 와주라. 내가 가야 되나? 내가 가니까 가. 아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좋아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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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, 어머, 어머. 너무 신기하다. 어머, 신기해.
아, 선배가 너무 귀엽다.
좋아요. 좋아요. 얘는 암놈이에요, 순놈이에요?
까봐야 알 것 같은데. 남자인 것 같아요. 귀 잘린 거 보니까.
아, 남자라 귀를 잘라요?
중성화 귀 줄여서 하는.
여자도 귀 안 잘라요?
남자만 자를걸요? 여자도 하나?
안녕.
귀여워.
귀엽다.
미노이 같아, 미노이. 오케이. 잘한다, 잘한다.
잘한다, 잘한다. 아, 나 케이크집 해야겠는데?
계속해, 계속. 잘한다.
괜찮은 것 같아. 오, 잘 나오는 것 같아.
그러니까. 잘하네.
카메라가 좋네.
아, 진짜 웃기다.
마법 촬영한. 생크림 재질 너무 괜찮다.
실장님 어떠세요? 이거 자르는 척 해봐. 자르는 척 해. 열리라는 척. 이거 정현 씨가 다 디자인한 거예요?
네.
어떻게 이렇게 잘해? 어머, 어머.
저희 제품이 많이 팔리기 위해서라면 할 수 있어.
아, 똑순이네, 정말. 엄청 오늘 이쁘게 나올 것 같아, 근데.
괜찮을 것 같아요. 예리 씨가 해준 녹기도 요긴하게 쓰였어.
진짜 그러네.
몰랐어요, 근데.
네, 그래서 뭐 있는지 없는지 사실 모르겠어서 굳이 흰 종이 있는 거보다는 그냥 저 초대장으로 쌓여 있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서 그래서 요 정도 느낌으로 봐요.
오! 너무 예쁜디?
어때요?
난 있는 게 이쁜 것 같아.
있는 게 나아요? 그럼 저 흰 봉투만 뺄까요?
나만의 생일
내 생일 때도 이렇게 안 해.
<laughs> 아, 왜 이렇게 웃겨, 다? 날려봅시다. 계속?
네. 아니면 누르고서 위로 올려도 되는데 그냥 눌러놔줄래요?
네.
얘기할게요.
오.
할게요. 네, 눌러주세요.
오.
네. 끝. 눌러주세요.
쩔어, 쩔어. 오.
눌러주세요.
대박. 짱 신기해.
왜 안 돼요?
오늘은 영종도 촬영 가는 날. 지금 인천공항 가려고 버스 기다리고 있어요.
이거 부족하시면 더 눌러주세요.
감사합니다. 네. 와, 맛있겠다.
되게 소중한
오. 오.
나와도 상관없어?
바위가?
저런 그러면 뭐 이거 거는 느낌을 여기 사람들이 어차피 내 이렇게 있을 수가 있잖아.
응. 응.
차라리 민경이 발 담가서 약간
아.
이따가 비둘기 갈매기 끼었는데?
와.
오, 맞아. 진솔한 이야기.
맞아.
아까 그 바닷가에 있던 사람 다 있었어요.
지금 약간
쿠션 오고 있어. 아니, 쿠션 오고 있어 지금.
뭐 할 거냐면 너가 두 손으로 잡아. 이런 식으로 그냥 가져가서 내가 너를 홀터 거거든. 너가 홀터 때 점점 뒤로 돌아보면서 한번 봐주면 될 것 같아. 되고 있고. 나 봐볼게. 내 쪽 봐볼게.
너무 이쁜데? 난다, 난다. 오, 너무 이뻐.
움직여, 움직여, 움직여. 완전 확 돌아볼게. 더.
아, 예쁘다.
네? 원래 이거 빨리 들어와요.
좀 심각하시네요.
근데 퍼프가 너무 더럽다. 퍼프 어떡하지?
가자. 톡톡톡. 다시 잠깐만 한 번만 더 갈게. 됐다. 가자. 더 자연스럽게 톡톡 해도 돼. 지금 이쁘다.
조심하세요. 부드러워요.
방을 사라지지?
살려야 한다, 살려야 한다. 어? 시간 반짝반짝 조약돌처럼 쉬면서 강조.
앞으로 걸어가 볼까? 걸어갈까?
나왔다, 해 나왔다.
즐기자. 가자, 가자. 이거 너무 예쁜데? 미쳤어.
너무 예뻐. 정면으로 돌려도 돼. 몸 돌려도 돼.
걸을까? 걸을까? 네? 제품 광채 강조, 패키지 강조, 기분 좋다.
정면으로 살짝
보여주고. 자, 언니 우리 텍스트 한번 찍을까요?
네.
됐다, 됐다. 됐다, 됐다. 좀 더 찍고.
어머, 왜 이렇게 잘하니, 쟤는?
그냥 잘한다.
Debajo del sol, la luz que se aparece frente al mar, cuando se esfuma en la oscuridad, antes de que volvamos a empezar. Si tú te sientes cómoda en este lugar, entonces ya podemos comenzar. Te prometí que íbamos a viajar. Todo puede pasar, todo puede pasar si te...